반갑다. 내가 우리 자녀랑 첫째 호돌이 하고 대화하는 어떤 방법을 알려주마. 잘 참조해라. 두 가지 방법이 있다. 첫째, 감정 수용과 가이드. 감정 수용과 가이드. 예를 들게, 자, 샤워를 한다. 8시 반 정도 되면 이제 자기 전에 샤워를 해. 그래서 자, 호돌아, 이제 샤워할 시간이네. 자, 호돌이 왈, 싫어. 더 놀 거야. 샤워하기 싫어. 자, 그럼 내가 놀고 있는데 샤워를 하자고 하니까 속상했겠구나. 하던 걸 못하게 하니까 그렇지 하면 호돌이와 싫어. 더 놀 거야. 그럼 내가 이렇게 말하지. 근데 자기 전에는 샤워를 꼭 해야 돼. 왜냐하면 모기가 와. 현웅이 지금 다리, 엉덩이 볼따구 빨갛지. 그 모기가 문 거잖아. 호돌이도 모기 싫어하지 하면 모기는 모기한테 안 물리려면 샤워를 해야 돼. 그리고 샤워를 안 하고 자면 현웅이가 새벽에 깨. 몸이 찝찝하고 개운하지 않아서 깨지 하면 호돌이가 거봐. 잠을 편안하게 자야지 또 내일 어린이집에서 씩씩하고 재미있게 놀아야지 멋있는 사람이 되지. 현웅이는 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하면 네. 자, 그럼 호돌이는 아무 말 하지 않고 지가 옷 벗고 욕조에 들어간다.
왜냐? 여기서 난 두 가지를 했어. 감정 수용, 호돌이의 마음, 속상한 마음을 들어줬고 받아줬고 내 마음에 담았어. 그리고 가이드를 줬어. 가이드. 여기서 가이드란 것은 왜 샤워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말한 거야. 그 사실대로 말이야. 그래서 가이드야. 자, 둘째 방법. 자, 감정 수용과 내 감정 솔직히 표현. 예를 든다. 밥 먹을 때. 호돌아, 밥 먹자. 싫어. 밥 먹기 싫어. 뭐 놀 거야? 싫어. 자, 놀고 있는데 밥 먹자고 하니까 속상하네. 그리고 밥맛이 없나 보네. 간식도 많이 먹고 점심을 많이 먹어서 그럴 수도 있겠다 하면 배 안 고파. 배 안 고파. 근데 호돌아, 저녁을 먹지 조금이라도 먹지 않으면 호돌이가 또 새벽에 깨서 엄마 아빠 밥 줘, 배고파. 그렇게 하지 하면 호돌이가 그렇게 하면 엄마 아빠가 힘들어. 속상해. 엄마 아빠도 쉬고 싶다고. 엄마 아빠도 쉬고 싶어, 호돌아. 너가 지금 밥을 안 먹고 새벽에 깨면 엄마 아빠가 깨가지고 그 다음날 엄마 아빠도 일하는 것이 힘들어. 그렇게 엄마 아빠는 살 수가 없어. 호돌이 밥 주려고 그렇게 새벽에 깰 수 없어. 그건 호돌이가 그 요구를 아빠는 들어주기가 싫어. 자, 그럼 호돌이가 호돌이 왈, 아빠 속상해? 아빠 힘들어? 그러면 내가 많이 힘들어. 속상하고. 그럼 호돌이는 밥을 먹어.
자기 감정을 내가 받아줬고, 그리고 뭐 했지? 내가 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했어. 군더더기 없이 내 감정을 그대로 표현했어. 자, 우리 호돌이는 내가 우리 처가 이렇게 대화를 하기 때문에 호돌이는 절대 크게 울지 않아. 크게 통곡을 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. 그리고 울더라도 10초야. 그 이상은 안 울어. 그 이유는 세 가지야. 첫째, 나와 아내가 감정을 받아주기에 거기에서 존중과 애정을 느끼고, 둘째, 가이드와 우리 감정을 표현하기에 호돌이는 선과 악, 옳고 그름을 알고, 셋째, 상대, 즉 부모의 감정을 헤아릴 수가 있기 때문이야. 우리의 내 감정. 아, 아빠도 속상하구나. 싫어하는구나. 그렇지. 이 영상을 듣고 해봐라. 뭐 잡다하게 여러 가지 지식 별 도움 안 돼. 지금 내가 했던 말 이렇게만 자녀들하고 한대 해봐. 그럼 바뀌어. 바뀌는 걸 네가 네 눈으로 보면 깨닫게 돼. 우리 인간은 살면서 종종 깨닫고 신비한 체험, 경험 그런 것을 종종 해야 돼. 늘 똑같은 되풀이되는 삶. 방법은 있다. 네가 방법을 찾지 못했을 뿐이야.